무엇인가? 너무 창피해서 지우고 싶은 기억, 너무 괴로워서 지우고 싶은 기억, 다들 하나쯤은 있으시죠? 네. 이매지너리는 기억을 제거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. 상상 속에서만 존재하는 이란 뜻처럼 상상 속에서나 가능했던 일을 실현한 프로그램이죠. 이매지너리는 크게 세 단계로 나눠집니다. 첫 번째, 스케치. 고객을 처음으로 만나는 시간, 아주 자세히 거짓 없이 지우고 싶은 기억을 말해.
가장 중요하고 힘든 작업.
숨기고 싶은 기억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놓긴 어려울 테니까. 두 번째, 접속. 주어진 두 시간 맵에 숨겨진 퍼즐. 세 번째, 발자국 지우기. 흔적을 지우고 로그아웃. 우린 저마다의 퍼즐을 갖고 있어. 고장난 바퀴 꽉 막힌 길처럼 당신을 가로막는 기억을 제거해. 그게 바로 이매지너리. 오너에 따라 퍼즐도 제각각.
보통은 잘라내면 되지만
불태우거나 부숴버리거나 아주 가끔은 지우개로 지우기도 해.
우린 저마다의 퍼즐을 갖고 있어. 고장난 바퀴 꽉 막힌 길처럼 당신을 가로막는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배우분들 혹시 음향 괜찮으시면 네, 저희 리허설 이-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네.
괜찮으신가요? 네.